오늘의 부동산 이슈입니다. 지난해 우리나라 국민의 내 집 마련 소요 기간이 크게 늘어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특히 수도권의 경우 2020년 조사 때만 해도 소득을 모아 집을 사는데 8년이 걸렸지만 지난해에는 10년으로 무려 2년의 기간이 추가됐습니다. 전국 기준 PIR도 상승했습니다. 올해 분양시장이 급속도로 얼어붙으면서 8년 만에 한 자릿수 청약 경쟁률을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당첨만 되면 수억 원의 시세 차익을 기대할 수 있어 한 가구 모집에 수만 명이 몰리기도 했지만 올 들어 연이은 금리 인상과 분양가 상승이 발목을 잡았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바로 보러 가시겠습니다. 지난해 우리나라 국민의 내 집 마련 소요 기간이 크게 늘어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집값이 치솟은 결과입니다. 특히 수도권의 경우 2020년 조사 때만 해도 소득을 모아 집을 사는데 8년이 걸렸지만 지난해에는 10년으로 무려 2년의 기간이 추가됐습니다. 또한 청년층의 주거 환경은 여전히 어려운 상황으로 10명 중 8명 이상이 임차로 거주 중이며 면적 30.4제곱미터에서 생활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21일 국토교통부의 2021년도 주거실태조사 결과 발표에 따르면 지난해 수도권 지역의 연소득 대비 주택가격 비율은 10.1배로 전년 8.0배에 비해 크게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서울 역시 PIR이 14.1배로 전년 12.5배보다 많이 증가했습니다. PIR은 주택가격을 가구소득으로 나눈 값으로 소득에서 한 푼도 안 쓰고 집을 살 때까지 소요되는 기간을 의미합니다. 지난해 수도권에서 집을 구매했다면 10년 치소득이, 서울에서 집을 마련했다면 14년 치소득이 투입된 것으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전국 기준 PIR도 상승했습니다. 6.7배로 전년 5.5배보다 올랐습니다. 광역시는 6.0에서 7.1배, 도지역은 3.9에서 4.2배로 각각 전년보다 증가했습니다. 가구주가 된 이후 생애 최초 주택을 마련하는 데 소요된 연수는 지난해 7.7년으로 전년과 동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PIR이 상승했음에도 생애 최초 주택 마련 기간이 동일하다는 것은 그만큼 내 집 마련에 나선 이들이 대출을 많이 이용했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이들의 경우 올해 잇따른 금리 인상에 따른 가계 재정 압박이 상당할 것으로 우려됩니다. 임차 가구의 월 소득 대비 월 임대료 비율은 전국 기준 15.7%로 2020년 16.6% 대비 감소했습니다. 지역별로는 수도권은 17.8%, 광역시 등은 14.4%, 도지역은 12.6%로 모든 지역에서 RIR이 전년 대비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조사에서 자가를 보유한 가구는 전체 가구 중 60.6%로 전년과 동일한 수준을 보였지만 지역별 보유 현황에서 차이가 발생했습니다. 수도권은 53.0에서 54.7%로 전년 대비 상승한 반면 광역시 등 62.2에서 62.0%, 도지역 71.4에서 69.0%는 감소하는 추세를 보였습니다. 자가 거주를 뜻하는 자가점유율 역시 수도권은 51.3%로 전년 대비 상승했고 광역시 등 과도지역은 각각 58.6%, 65.9%로 감소했습니다. 매년 정부가 청년 가구 및 신혼부부 가구 등에 대한 주거지원 방안을 내놓고 있지만 이번 조사에서는 이렇다 할 개선 사항은 보이질 않았습니다. 여전히 젊은 층의 주거 환경은 어려웠습니다. 먼저 지난해 청년 가구의 PIR은 6.4배로 전년 5.5배보다 높아졌습니다. 대부분 임차로 거주하고 있으며 단독주택에 거주하는 비율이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가 보유율은 13.8%에 머물렀습니다.
특히 청년 최저주거 기준 미달 가구 비율은 7.9%로 일반 가구 4.5%보다 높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1인당 주거 면적은 30.4제곱미터로 일반 가구 33.9제곱미터보다 좁았습니다. 신혼부부 가구는 43.9%가 자가에 거주하고 있으며 대부분은 아파트에 거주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PIR은 6.9배로 전년 5.6배 대비 증가했고 RIR도 18.9%로 20년 18.4% 대비 소폭 상승했습니다. 신혼부부 가구 최저주거 기준 미달 가구 비율은 2.4%로 일반 가구 4.5%보다 낮은 편이나 평균 가구원 수가 많아 1인당 주거 면적 27.5제곱미터는 일반 가구 33.9제곱미터보다 좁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들 젊은 층에 가장 필요한 주거복지 프로그램은 대출 지원이었습니다. 신혼부부는 가장 필요한 주거지원으로 주택구입자금 대출 지원 49.3%, 전세자금 대출 지원 27.8%, 임대 후 분양전환 공공임대 주택 공급 6.4% 등을 원했습니다. 청년 가구는 가장 필요한 주거지원으로 전세자금 대출 지원 38.1%, 주택구입자금 대출 지원 23.8%, 월세 보조금 지원 17.4% 순으로 응답했습니다.
올해 분양시장이 급속도로 얼어붙으면서 8년 만에 한 자릿수 청약 경쟁률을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당첨만 되면 수억 원의 시세 차익을 기대할 수 있어 한 가구 모집에 수만 명이 몰리기도 했지만 올 들어 연이은 금리 인상과 분양가 상승이 발목을 잡았습니다. 20일 부동산 전문 리서치업체 리얼투데이가 청약홈 자료를 분석한 결과에 따르면 올해 전국 1순위 청약 경쟁률은 평균 8.5대 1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지난해 1순위 경쟁률 평균 19.1대 1과 비교하면 절반에도 못 미치는 결과입니다. 특히 2014년 평균 6.7대 1 이후 8년 만에 전국 평균 청약 경쟁률이 한 자릿수를 기록했습니다. 청약시장 분위기가 위축된 것은 기준금리가 인상되면서 대출이자 부담이 커졌기 때문인 것으로 분석됩니다. 지난해까지만 해도 저금리 기조가 유지됐지만 현재는 기준금리가 3.25%까지 치솟으면서 주택담보대출과 중도금대출 등의 이자 부담이 커지고 있어서입니다. 집값이 하락하는 상황에서 분양가가 계속 상승한 것도 청약 매력을 반감시켰다는 분석입니다. 올해 새 정부가 신규 주택 공급 확대를 위해 분양가 상한제 가격 현실화와 고분양가 심사제도 완화 정책을 폈습니다. 서울과 과천, 성남, 광명 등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 규제 지역에서 모두 해제돼 고분양가 관리제의 그늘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로 인해 실제 지역별로 분양가는 크게 오르고 있습니다. 지난해 서울의 3.3제곱미터당 분양가는 2,945만 원 수준이었으나 올해 3,522만 원까지 올랐습니다. 또 울산은 같은 기간 321만 원, 대구 316만 원, 대전 275만 원 상승했습니다. 올해 1순위 청약 경쟁률이 가장 높은 지역은 세종 397.3대 1이었습니다. 전국 청약이 가능한 세종에서 분양가가 저렴한 10년 공공임대의 분양 전환 물량이 시장에 풀리면서 청약자들의 관심이 집중됐기 때문입니다. 부산 37.4대 1, 인천 15.3대 1, 대전 11.9대 1, 경남 10.6대 1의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나머지 11개 시도는 한 자릿수 경쟁률에 그쳤습니다. 특히 대구는 올해 1만 1,500가구 공급의 1순위에서 3,495명만이 접수하면서 0.3대 1로 전국 최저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다만 분양가 경쟁력을 갖춘 곳은 청약시장에서 수요자의 선택을 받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2월 분양된 서울 영등포구 영등포동 센트레빌 아스테리움 영등포가 대표적입니다. 전체 156가구밖에 되지 않는 소규모 주상복합 아파트지만 59제곱미터 기준 분양가가 6억 5천만에서 6억 7천만 원 선입니다. 주변 시세의 절반 수준에 형성된 점이 강점으로 작용했고 57가구 모집에 11,380억 원의 청약통장이 접수돼 최고 경쟁률 199.7대 1을 기록했습니다. 김병기 리얼투데이 팀장은 2014년 이후로 처음으로 전국 평균 청약 경쟁률이 한 자릿수를 기록해 분양시장에 대한 차가워진 수요자들의 반응을 확인할 수 있었다. 라면서 다만 분양가 경쟁력을 갖춘 곳은 상대적으로 많은 청약자를 불러 모아 내년도 분양시장에서 분양가 책정은 더욱 중요시될 것으로 예상된다. 라고 말했습니다.
오늘의 부동산 이슈 네티즌들의 반응을 살펴보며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한 푼도 안 쓰는 법, 부모님 집에서 부모님 카드로 생활하기. 근데 그렇게 생활할 수 있는 사람들이면 그렇게 집 사려고 아득바득 살질 않음.
고금리 때 내리는 집값 의미가 없다. 직장인들이 솔직히 대출받고 집 사야 되는데 고금리라 대출도 힘들고 어떻게 집 사냐. 대출 없이 사려면 20에서 30년 이상 모아서 집 사야 되는데 그땐 이미 늙어서 60에서 70대야.
연봉이 1억이 넘는 사람이나 10년이지 보통 사람 연봉으로는 30년인데요.
최소 월 400만 원 기준 10년 모으고 대출받아야 살 수 있는 거 아닌가.
갭투자 막아야 실소유자들에게 돌아가야 됨 투기꾼들 엄벌.
이번에 부동산으로 망한 분들 절대 도와주면 안 됩니다. 처절하게 망해버려야 합니다. 부동산 한탕주의를 끝내야 합니다.
서울도 아니고 수도권임. 근데 아무리 금리가 비싸도 무주택자들이 죄다 서울 수도권만 노리기 때문에 완전 바닥으로 떨어지기도 힘들다는 거.
아직 주택 가격 하락이 필요함. 주택 가격은 5년치 연수입이 적당.
10년 같은 소리 하네. 내 주변엔 전부 연봉 5천을 못 넘는데 누가 보면 한국에 연봉 1억 넘는 사람 드글거리는 줄 알겠네.
영끌하지 말라고 집 사지 말라고 거품이라고 끊임없이 경고했었다. 선택과 책임은 본인 몫.
선택은 본인들이 한 거고 오를 땐 좋았지만 떨어져서 망한다고 보상해달라고 하는 건 시장경제에 반하는 게 되는 거니 선택에 대한 책임은 각자 져야 한다.
투자는 항상 본인이 책임지는 거다. 올라서 이익을 보는 것도 내려서 손해를 보는 것도 본인의 선택이지. 누가 그런 선택을 하라고 강요하지 않았다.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어도.
그렇게 집 사지 말라고 경고했는데도 산 사람들이니 자신이 책임져야죠. 영끌에서 네 채까지 산 사람 인터뷰 보는데 고소했음요. 집이 투기 수단도 아니거늘 집을 투기 수단으로 이용하는 사람들 강력한 처벌이 필요함요.
부동산이 어느 정도는 가격이 되는 건 맞지만 어떤 생산성도 없는데 가격이 계속 오르는 건 문제가 많았음.
오를 땐 본인 탓, 내리면 남 탓.
인생을 살다 보니 사람이 무섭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빚이 제일 무서워요.
뭐든 자기 분수에 맞게 사는 게 좋다.
코인 열풍 때도 똑같은 사람이 많았죠. 그냥 코인이 부동산으로 대체된 것뿐입니다. 그래도 아파트는 자기가 살 거면 값이 오르든 내리든 당장은 상관없는 것 아닌가?
빚으로 사는 인생, 갚고 나면 한 줌 재가 되어 항아리가 집이 되는 인생인데 아등바등 살아야 하는 건 너무 슬프다.
예금금리 5%대의 뿌듯함을 느낍니다.
내리는데 5년이면 안정되는 것도 5년입니다. 좋게 10년 걸립니다. 우리나라는 긴축이라 그렇습니다.
빚도 자산인 시대에서 빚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알게 되는 시대로 변하네요.
여기까지 네티즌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